여러분 안녕하세요. 리플 전문 유튜버 백현우입니다. 엑스알피 리플 보도록 할 텐데, 리플이 그래도 트럼프가 헛소리한 거 어느 정도 회복은 했습니다만 지금 트럼프 대통령이 중국에 추가 백 퍼센트 관세 부과한다라고 위협했을 때 지금 하루 이틀 만에 바로 입장을 번복했죠. 꼬리 내린 트럼프가 미중 무역 긴장 완화 기대감을 불러일으키면서 미국 증시 일제히 랠리를 보여주고 있다. 다시 올라가고 있다. 백 퍼센트 추가 관세 반드시 시행할 필요는 없다. 뭐 장난하는 것도 아니고 하루 이틀 만에 이렇게 입장을 번복할 거면 사실상 처음부터 백 퍼센트 할 생각도 없었고 이거 적당한 기싸움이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하지만 이때 청산당한 사람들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모은 돈 다 날렸습니다. 가상자산 청산 사태에 코인 개미들 비명을 질렀는데요. 이번 청산, 대규모 청산 사태 때 코로나 때보다 더 훨씬 더 컸던 청산 사태 때 누구는 수혜를 보고 누구는 청산을 당했다 이런 이슈도 있었죠. 이번 청산 때는 특히 세계적인 고래들, 유명한 고래들이 있어요. 몇몇 고래들이, 손 큰 부자들이 있었는데 그 부자들도 어느 정도 청산당하는 사태가 나타나면서 정말 말도 안 되는 패닉셀이 이어졌었습니다. 하지만 제가 이거 여기서 말씀드렸었지만 이렇게 떨어질 이유 없다. 삼천 원대까지 떨어지는 거 말이 안 된다. 물론 지금 기싸움 벌이는 거 맞지만 이번 청산 때 세계적인 부호들 그리고 고래들 그리고 트럼프 일가의 지갑 흐름이 수상하다라고 말씀드렸고 그 흐름을 전부 다 포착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는 여러분들이 정말 놀랄만한 소식이 사실이 숨겨져 있었는데요. 여러분들 전부 다 속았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번에 세계적인 고래들, 뭐 큰 손들, 유명한 네임드들이 청산당했다라고 기사도 많이 발표됐었고 여러분들도 지갑 흐름 이런 거 유튜브, 구글에서 많이 보셨을 겁니다. 세상에 누구도 좀 잃었다, 누구도 이천원, 이천억 잃었다, 삼백억 잃었다 이런 소식들 많이 있었는데 이게 전부 다 가짜였습니다. 물론 진짜로 조금 잃은 사람들도 있겠지만 우리 개미들 말고 세계적인 부호들이나 부자들 잃은 거 거의 없습니다. 그게 다 조작이었고 진짜 흐름 이렇게 떨어졌을 거다, 이제 손해봤다 하고 기사들 많이 발표됐는데 오히려 저점 매수하고 다시 올라갈 기회를 잡아버린 거죠. 리플 같은 경우는 현물 이티에프라는 엄청난 이슈가 있기 때문에 다시 기관의 자금이 폭발적으로 유입됐고 추가적으로 에스이씨 승인까지 기다리면서 엄청난 이슈들이 많이 나와준다라는 얘기죠. 리플코인 관련해서 재료들은 여러분들 충분히 찾아보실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렇다면 다시 올라갈 모멘텀, 결정적인 이벤트가 뭐냐라고 물어보시면 바로 곧 lockup 해제 일정이 풀린다라는 소식이 있는데요. 아유, 지겹다. 또 lockup 해제야 생각하실 수 있는데 이번에 대규모 청산 사태를 겪고도 아직도 펌핑이 나올 만한 이슈를 못 찾았다 하시는 건 여러분들의 잘못도 조금 있습니다. 아니, lockup 해제라고만 하면 무조건 뒤로 가기 누르시고 욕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lockup 해제가 가장 크고 결정적인 이유인데 이거 다른 거 설명드릴 게 없겠죠. 자, 길게 끌지 않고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게 되면 리플의 현재 금액 그리고 lockup 해제 일정이 있는데요. 어 뭐야, lockup 해제라고 하면 표 그래프로 정리된 자료 아닌가라고 생각하실 텐데 유튜브 정책상 몇 퍼센트가 풀리고 누가 얼마나 보유하고 있는지 이 자료를 바로 보여드리면 영상과 채널 모두 삭제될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이 자료를 조금 이따가 보여드릴 거고요. 해당대로 플러스 조그만한 재료 한 가지만 더 추가하게 된다면 바로 앞으로 금액을 예상할 수 있는 지표가 완성되기 때문에 lockup 해제 일정이 중요한 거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lockup 해제 일정을 찾기가 어려운 겁니다. 인터넷에 자료는 정말 많아요. 거의 스무 개 넘게 자료를 찾은 것 같은데 저도 다 가짜였습니다. 저는 재단에서 직접 재료를 가져왔고 교차 검증을 하기 위해서 인터넷에 나와 있는 재료 중에도 분명히 진짜 재료가 있지 않을까 가짜만 있었습니다. 다 가짜였고 진짜 재료는 찾기가 정말 어려웠는데요. 제가 해당 재료 잠깐 예시를 들어드리게 되면 일전에도 갈링하우스 리플의 씨이오가 엑스알피 대규모 lockup 해제 때문에 시세를 조작했다, 뻥튀기 했다라고 폭로했는데 이거 여기 언제냐라고 물어보시면 여기입니다. 기존에 육백 원대 칠백 원대밖에 안 했었던 리플이 무려 사천구백 원까지 올라갔고 이 엄청난 상승의 흐름을 보여준 게 바로 lockup 해제였다라는 게 밝혀졌고 심지어 조작이었다라고 했죠. 자, 이번에 대규모 청산 사태, 이게 다 여러분들 속았다고 말씀드릴 정도로 청산당한 게 누구누구누구 있었다 하는데 이게 다 속았다고 말씀드릴 정도로 가짜였다라고 또다시 밝혀졌는데 그 얘기는 뭐죠? lockup 해제 또 있으니까 올라갈 모멘텀은 충분히 준비됐는데 이거 무조건 올라간다고 생각하시면 안 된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왜? lockup 해제가 무조건 올라간다고 생각하는 건 나는 손해봐도 상관없습니다 라고 말씀한 것과 동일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일월 일일 날 lockup 해제가 진행된다고 날짜도 알아도 십이월 달에 펌핑 시킬 거라고 생각하지만 코인은 상한가도 하한가도 없어서 하루에도 이렇게 마이너스 구십 퍼센트 이상의 하락이 나올 수 있고 하루에도 백 퍼센트 이상의 상승을 보여줄 수가 있는 게 바로 코인이다 라고 정리해 드렸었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조심해야 되고 lockup 해제뿐만 아니고 세력들의 계획 그리고 호재, 악재까지 전부 알아야 되는데 이번에는 특히 세계적인 부호들 그리고 고래들의 움직임까지 다 알아야 된다 해서 제가 트럼프 일가의 수상한 지갑 흐름과 함께 또 세계적인 부호들의 지갑 흐름, 숨겨진 자금들이 굉장히 많다 이거죠. 그 자금들 다 찾아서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려고 하는데 lockup 해제부터 아까 말씀드린 세력, 호재, 악재 다 정리해서 말씀드리려고 자료를 쫙 준비해놨는데 lockup 해제가 뭔데 자꾸 유난 떠는 거야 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이 부분만 먼저 짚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하기 앞서서 중요한 거 한 가지만 짚고 넘어가려고 하는데요. 최근에 유튜브 영상 보시면서 많은 분들께서 이거 사기 아니냐 이렇게 물어보신 분들도 있고 실제로 사기를 당하신 경우도 있다고 들었습니다. 저는 금전적인 요구 절대 하지 않으니까 금전적인 요구를 하는 사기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영상 끄셔도 괜찮습니다. 저는 그런 사기 치지 않기 때문에 그런 걱정하실 필요 없을 것 같고요. 본격적으로 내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lockup 해제 개념부터 짧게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 주식 해보신 분들 있죠? 주식에서 보호예수 아시나요? 보호예수랑 같은 개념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는데, 거래소에 상장하기 전 세력들, 고래들이 수천억에서 수조를 투자를 진행합니다. 수조까지는 잘 없는데 수천억 물량을 묶어 놓으면서 상장하자마자 판매가 안 되게, 상장하자마자 판매가 되면은 굉장히 많은 혼란을 야기할 수 있기 때문에 상장하자마자 판매가 안 되게 묶어놓는 걸 lockup이라고 표현을 하고요. 그렇다면 이 lockup되어 있는 물량을 풀어야겠죠. 그래야지 물량이 도니까 lockup 해제가 가능하게 재단에서 조금씩 금액대를 올려놓다가 차트 이렇게 막 파동 있다가 조금씩 이슈 없는데 올라가는 거 보신 적 있을 겁니다. 여기서 높은 고점에서 미리 투자한 세력들이 판매할 수 있도록 물량을 풀 수 있게 lockup 해제를 시켜버리고, lockup 해제가 나오면 이 금액, 높은 금액으로 매도가 되겠죠. 거래량이 많이 풀리면서 물량이 풀리니까 잠깐 상승을 보여줬다가 바로 떨어지는 모습 보신 적 있을 겁니다. 이게 통상적으로 나오는 lockup 해제 전 의도 상승 그리고 하락, 이 패턴 어느 코인이나 다 비슷하게 나와줬는데 이 lockup 해제 일정을 제가 알아버렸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자, 공식적으로 lockup 해제 일정은 발표되지 않습니다만 저는 비공식 일정, 기관을 상대로 아까 말씀드렸던 세력들, 고래들을 상대로 lockup 해제 일정이 떴던 자료를 찾아서 해당 자료를 알려드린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거고요. 이걸 영상으로 말씀드리면 너무나 좋겠지만 비공식 재료에 가깝기 때문에 영상으로 말씀드린 순간 영상정책 위반으로 삭제될 수가 있어서 영상과 채널 모두 삭제될 수가 있다 보니까 제가 어떻게 하면 이걸 우리 여러분들께 전달해 드릴 수 있을까 고민하다가 큰맘 먹고 제 핸드폰 번호 공일공 오구사오 일삼삼 번으로 숫자 일 문자를 남겨주신 분들께 공식 lockup 해제 일정과 매수가 매도가를 직접 전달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백 퍼센트 무료로 제 핸드폰 번호로 숫자 남겨주신 분들께 무료로 직접 전달해 드리니까 혹시 자료 받아보신 분들 중에 도움이 되셨다고 생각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시장에 딱 맞는 자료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만약에 자료를 받아봤는데 어, 이 부분 잘 모르겠습니다 하고 저한테 다시 물어봐 주시면 제가 확인하는 대로 다시 말씀을 드릴 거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해당 자료를 못 믿겠다, 영상 이상하다 하시는 분들 이 영상 지워버리시고 자료 지워버리셔도 괜찮습니다. 절대 그럴 일 없을 거라고 확신하고 있고, 지금 힘든 시장에 맞게 여러분들께 멘토가 되어드릴 테니까 직접 여러분들이 저한테 많이 물어봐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시장 많이 혼란스러울 수 있습니다. 불장이어도 혹은 불장이 아니어도 파동, 내가 손해를 보고 있, 손, 손해를 보고 있기 때문에 힘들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최대한 도움드릴 수 있을 만한 자료들 준비해 놨으니까 편하게 물어봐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긴 영상 여기까지 시청해 주셔서 정말로 감사드립니다.